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연 비료 천연 살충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미원, 막걸리, 물, 그리고 막걸리 약간, 생수 뚜껑 하나만 넣어주세요. 미원보다 싼 우소미 넣어도 됩니다. 구천 원 정도 하네요. 살충제는 마요네즈, 물, 똑같이 생수 뚜껑 하나 넣고 흔들어주세요. 참고하실 건 찬물은 잘 안 섞인다는 거, 미지근한 물에 흔들어 섞으세요. 모두 엄청 자랐습니다. 특히 상추는 벌레가 파먹었는지 달팽이인 것 같습니다. 고구마는 잎은 말라있는데 죽은 게 아닐 수도 있다 하니 지켜보겠습니다. 아주 싱싱한 것도 많으니 안심이 됩니다.
수박이 너무 이쁘게 자랐어.
고추 잎이 노랗게 됐는데 안 좋은 거라 합니다. 감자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
고구마가 많이 죽었, 죽었네. 몇 개월 걸어.
가지는 어떤 놈인지 잎을 다 갉아먹었습니다.
그 뻗어나가니까, 그치? 어. 어. 어.
잡초 뽑은 곳이 또 이렇게 자랐군요. 다음 주는 천연 제초제 만들어 뿌려보겠습니다.
고추대를 인터넷으로 샀는데 잘못 샀습니다.
힘이 있겠어?
힘이 없어요. 이건 실내용인 것 같습니다.
어? 어, 그래, 거기 심어. 푹푹 박어.
재료상 가서 구린 걸로 다시 사왔습니다.
똑바로 세워야지. 이거는 내, 내, 내려놔. 똑바로 해.
천연 비료 먼저 뿌려주고 한참 뒤 살충제를 뿌렸는데 대박입니다. 주위에 벌레들이 다 도망갑니다. 날파리 같은 것도 날아가고 무당벌레도 도망갔습니다. 마요네즈가 독한 건가? 알아보니 기름기가 코팅을 해준다고 합니다. 벌레가 기름기 때문에 접근할 수 없게 하는 원리라 하네요. 주말 농장 하면서 많은 걸 배우네요. 올 때마다 뿌려줘야 하겠습니다. 제초제도 시급합니다. 다음 주는 만드는 방법과 얼마나 효과 있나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. 힘들지만 보람된 하루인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